세 종류 이상의 약을 한꺼번에 먹지 마라. 나는 모든 환자들에게 한 번에 세 종류 이상의 약을 처방하는 의사는 믿지 말고 5종류 이상의 약을 한꺼번에 먹는 행위는 상당히 위험하다라고 누누이 강조합니다. 약은 독입니다. 모든 약에는 부작용의 위험이 있습니다. 소량을 단기간 복용하는 정도라면 간이나 신장이 약의 독성을 처리해주는 경우가 많지만 약의 복용이 습관화되면 틀림없이 부작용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단기간이나 소량이라도 약이 독인 이상 복용하는 사람의 건강 상태에 관계없이 언제 부작용으로 나타날지 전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감기약은 감기에 효과가 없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감기약이나 의사가 처방하는 약은 전부 증상을 일시적으로 진정시키는 약일 뿐입니다. 시판 중인 감기약에는 기침, 발열, 목의 통증, 콧물 등 감기의 대표적인 증상을 억제하는 성분이 조금씩 들어 있습니다. 이 같은 감기약은 먹으면 잠시 동안 증상이 완화됩니다. 하지만 얼마 안 되어 감기가 도져서 악순환이 반복되며 깨끗하게 낫지 않고 이런 상태가 오래가게 됩니다. 감기에 걸리면 우리 몸은 기침이나 콧물로 바이러스나 그 사체를 몸 밖으로 몰아내고 체온을 높여 외부의 적과 맞서 싸우는 백혈구를 활발하게 활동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기침과 열을 약으로 억누르는 것은 감기와의 싸움에 찬물을 끼얹는 격입니다. 따라서 바이러스가 몸에 눌러앉아 좀처럼 감기가 낫지 않습니다. 독감을 백신으로 막았다거나 타미플루, 리렌자 같은 약으로 치료했다는 실질적인 증거는 없습니다. 반면에 그 약해로 인한 뇌장애나 사망 사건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감기에 걸렸을 때 가장 빨리 낫는 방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느긋하게 쉬는 것입니다. 감기에 걸려 열이 40도까지 올라가더라도 열 때문에 뇌에 문제가 생길 염려는 없습니다. 오히려 해열제의 부작용에 의한 뇌장애나 사망 위험을 생각한다면 가능한 한 해열제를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열이 올라가는 단계에서는 따뜻한 음료를 충분히 마시고 이불을 덮고 땀을 푹 내는 옛날 치료 방식이 합리적이고 효과도 좋습니다. 고열이 나서 견디기 힘든 경우에는 찬물이나 얼음을 넣은 베개를 베거나 찬 수건으로 몸을 닦는 등 물리적으로 몸을 식혀주는 것이 좋습니다.
항생물질은 바이러스에는 효과가 없는 데다 그로 인해 내성균이 발생하는 등 골치 아픈 문제를 일으킵니다. 의사의 시한부 선고는 믿지 마라. 암이 발견되면 가장 걱정되고 궁금한 것은 앞으로 내가 몇 년 더 살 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어떤 환자는 건강검진에서 천식이 의심되어 CT검사를 받았더니 폐암 사기로 이미 온몸에 암이 전이된 상태였습니다. 이런 경우 항암제를 사용하면 각종 임상실험 데이터로 판단할 때 반년 이내에 50% 가까이 사망하고 3년 생존율은 10%입니다. 전이가 되었어도 암에 의한 자각 증상이 없으면 당장 죽지는 않습니다. 바로 죽는 경우는 항암제 치료나 수술을 받았을 때뿐입니다. 의사의 시한부 진단을 믿을 수 없는 세 가지 이유 중 첫 번째 이유는 암의 성장 속도가 사람에 따라 다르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암병소가 사람의 생명을 앗아갈 정도로 성장하려면 의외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암은 보통 직경 10cm 정도가 되어야 사람을 죽게 할 수 있습니다. 암세포가 2배가 되는데 걸리는 시간은 평균 2개월 이상입니다. 1cm의 암이 10cm가 되는 데는 20개월 이상 걸리는데 사실 이 정도의 시간이라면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암이 커지면서 성장 속도가 둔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진행암뿐만 아니라 조기 암에도 나타나는 경향으로 발견되었을 때보다 더 커지지 않는 조기 암도 드물지 않습니다. 뇌, 폐, 간 등의 중요 장기가 손상되어 기능이 떨어졌을 때 예를 들어 폐암이 커져서 호흡이 힘들어지고 더 이상 치료법이 없는 경우에는 이제 몇 개월 안 남은 것 같다라고 예측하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 장기에 전이가 발견되어도 자각 증상이나 기능 부전이 없으면 그보다 훨씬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이때 항암제 치료를 하게 되면 바로 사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시한부 몇 개월이라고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체력이 암을 당해내지 못해서 운신을 못하거나 더 이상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병원에 두 발로 멀쩡하게 걸어서 왔는데도 몇 개월 안 남았다라고 시한부 선고를 내리는 의사에게는 자신의 목숨을 맡겨서는 안 됩니다. 더욱이 항암제 치료를 받지 않으면 3개월밖에 못 살고 항암제 치료를 받으면 1년은 살 수 있다라는 식으로 치료까지 권하는 의사라면 당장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쳐 나와야 합니다. 암과 싸울수록 고통에 시달리다 죽는다. 자르면 암이 날뛴다는 속설이 있을 정도로 체내에 메스가 들어가면 정상세포의 경계가 무너진 곳에 숨어있던 암세포가 끼어들어 쉽게 증식합니다. 게다가 지금 있는 암을 아무리 크게 잘라내도 그것이 진짜 암이라면 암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발견되기 훨씬 전에 이미 여기저기로 전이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항암제는 맹독과 같습니다. 흔히 항암제가 효과가 있다는 것은 암 덩어리를 일시적으로 줄인다는 의미일 뿐입니다. 그 암 덩어리는 반드시 다시 커집니다. 즉, 항암제가 효과가 있다는 것은 암을 치료한다거나 좀 더 살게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1990년 미국 의회에 제출된 기술평가국 보고서에 따르면 항암제, 방사선 등은 병소를 일시적으로 축소시키지만 이 축소는 의미가 없고 생명 연장 효과가 인정되지 않을 뿐 아니라 환자의 생활의 질을 약화시킨다고 합니다. 항암제는 고통스러운 부작용과 수명을 단축시키는 효과밖에 없다는 말입니다. 암 환자의 통증을 다스리는 법. 통증에 대한 공포는 죽음의 공포만큼이나 엄청납니다. 하지만 통증을 잘 조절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면 죽음도 평온하게 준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죽음 직전에 격심한 통증을 일으키는 대표적인 경우는 뼈로 암이 전이되었을 때입니다. 전이한 암이 증식해 암덩어리가 커지면 뼈를 감싸고 있는 두꺼운 막인 골막이 내부에서 팽창됩니다. 이때 어떤 화학적 물질이 나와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골막이 늘어나서인지는 확실히 알 수 없으나 그로 인한 통증은 환자들에게 크나큰 고통을 안겨줍니다. 그러나 그런 통증을 겁낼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통증을 없애는 방법이 제대로 확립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진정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통증이 가시지 않으면 두 번째 방법으로 약한 마취 계열의 진정제를 사용합니다. 그것으로도 안 된다면 세 번째 방법으로 모르핀을 복용하거나 이를 좌약의 형태로 투여합니다. 여기서 기억할 점은 모르핀은 제대로 사용하면 중독되거나 죽음을 앞당길 염려가 없다는 점입니다. 중독이나 의존증이 될 위험이 있는 것은 매번 모르핀을 주사하는 방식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주사로 모르핀을 투여하면 혈중 농도가 급상승했을 때 뇌가 반응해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 때문에 모르핀 투여를 그만둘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약을 복용하는 방식이나 좌약 또는 수액 주입의 방식이라면 모르핀의 혈중 농도는 조금씩 올라가다 어느 선에서 멈추기 때문에 중독될 염려가 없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통증이 가시면 체력이나 기력도 회복되어 좀 더 오래 살 수 있습니다. 단 모르핀은 안전해졌다고는 해도 가끔 변비나 구토 증상 같은 부작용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는 부작용을 완화시키는 약을 같이 사용해야 하며 매일 10차례 정해진 시간에 모르핀을 사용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또한 모르핀 사용의 경우 경제적인 부담이 만만치 않긴 합니다. 수상적인 암 치료법이 넘쳐나고 있다. 의사들이 일반인을 대상으로 이 방법으로 암을 치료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내용의 저서가 무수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제목만 보면 그렇게 자신만만할 수가 없습니다. 이 책들에서 다루어진 방법은 채소 주스, 면역요법, 침과 뜸 등 무궁무진합니다. 이 세상의 암이란 암은 다 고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전이 암이 사라졌다거나 말기암의 증상이 나타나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다시 살아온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진짜 암은 발생하면 즉시 여기저기 장기로 전이해 종국에는 반드시 숙주의 생명을 앗아갑니다. 그렇다면 수상적인 치료법들이 어째서 효력이 있는 것처럼 생각될까요? 증상이 없는데 발견되는 암은 대부분 커지지 않는 잠재암이거나 전이하지 않는 유사암으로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의사는 이 방법으로 암이 사라졌다라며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말합니다. 채혈만으로는 암을 검진할 수 없는데도 채혈을 하면 암을 알아낼 수 있다며 일반인들로부터 큰 돈을 뜯어내기도 합니다. 면역력을 강화해도 암 치료에는 의미가 없다. 우리는 면역에 관해 다음과 같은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항상 웃으면 면역력이 높아져서 암에 걸리지 않는다. 이 식품으로 면역력을 높여 암을 예방하자. 이처럼 마치 면역력만 강화하면 암을 예방할 수 있다는 식의 이야기가 널리 퍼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말들은 아무런 증거도 없습니다. 면역세포는 외부에서 들어온 이물질을 적으로 인식해 처리하는데 암은 자신의 세포가 변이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면역 시스템이 암세포를 적으로 간주하지 않기 때문에 암이 발생한 것입니다. 따라서 면역을 강화해 암을 치료한다는 면역 치료는 원리적으로 볼 때 모순입니다. 암세포란 약 2만 3천 개의 유전자를 가진 세포가 복수의 유전자 돌연변이에 의해 암이 된 것을 말합니다. 직경 1mm 크기로 자란 암병소에는 약 100만 개의 암세포가 있습니다. 진짜 암이라면 이 정도 크기로 자라기도 전에 혈액을 타고 여기저기로 전이합니다. 0.1mm만 되어도 전이할 능력이 있을 정도로 암세포는 강력합니다. 분자생물학 연구를 통해 암은 만들어진 당초부터 전이할 능력을 갖고 있으며 암이 커지고 나서 전이한다는 설은 잘못된 것입니다. 현재 의학으로 아무리 조기 암을 발견한다고 해도 직경 1cm 전후부터입니다. 이때는 이미 암세포가 최소한 10억 개 정도는 되고 전이도 벌써 끝난 상태입니다. 흔히 말하는 조기암은 암의 일생으로 보면 이미 원숙기로 접어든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암 치료가 의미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흔히 식사요법을 찾아보고 거기에 열중합니다. 식사요법은 대개 섭취 칼로리를 줄이고 육식을 하지 않거나 현미와 채소만 먹는 식이므로 단숨에 살이 빠집니다. 더욱이 자신의 의지로 식사요법을 하는 사람은 의욕이 충만해서 식사요법의 규칙을 철저히 지키기 때문에 살이 급격하게 빠집니다. 그러나 암 환자가 그런 식으로 살이 빠지면 몸의 저항력이 떨어져서 암세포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폭발적으로 증식해 결국 생명을 잃게 됩니다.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인과관계를 증명하기 어렵다고는 해도 그때까지 얌전하게 있던 암이 두 경우 모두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성장했기 때문에 식사요법이 영향을 미쳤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갑자기 살이 빠지면 혈중 지방인 콜레스테롤도 감소합니다. 콜레스테롤은 세포막을 만들고 각종 호르몬의 재료가 되므로 생명 유지에 반드시 필요한 성분입니다. 이 콜레스테롤이 감소하면 암뿐만 아니라 뇌출혈, 감염증, 우울증 등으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암의 성장 속도는 무엇보다 암세포 자신의 힘과 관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숙주인 환자 몸의 저항력, 즉 정상세포의 견고함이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콜레스테롤이 감소하면 세포막이 약해져서 정상세포의 집합체인 정상 조직도 힘을 잃기 때문에 암세포가 증식하고 침입하기 쉬워집니다. 또한 식사요법은 영양 균형이 쉽게 무너질 뿐만 아니라 먹고 싶은 것을 먹을 수 없고 먹어서는 안 되는 것을 먹거나 식욕이 충족되지 않는 데서 오는 스트레스와 죄책감이 쉽게 쌓입니다. 칼로리를 제한한다고 해서 수명이 연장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조금 살집이 있는 편이 오래 삽니다. 올바른 영양소 섭취 방법. 달걀과 우유는 다른 식품에 비해 싼 편에 속하지만 20종류 이상의 아미노산을 전부 갖고 있는 영양이 풍부한 완전식품입니다. 대부분 첨가물도 없고 조리하든 하지 않든 간단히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외의 가공식품인 버터, 치즈, 요구르트, 마요네즈 등도 우수하고 가격도 적당한 식품군입니다. 달걀은 특히 반숙 상태에서 소화가 아주 잘 돼 이유식이나 환자식으로도 매우 좋습니다. 우리 몸의 20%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단백질을 구성하는 아미노산은 20종류입니다. 그 중에서 몸속에서 합성할 수 없는 9종류를 필수 아미노산이라고 하는데 한 종류라도 부족하면 뼈, 혈액, 근육 등을 합성하지 못하고 영양장애를 일으킵니다. 100세 이상의 노인 100명의 식생활을 조사해보니 채식만 하는 사람은 없고 전원이 육류, 생선, 달걀, 유제품 등의 동물성 식품을 평균보다 많이 먹고 있었습니다. 지방이 콜레스테롤과 호르몬을 만들어 우리 몸을 건강하게 유지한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몸과 뇌를 건강하게 유지하려면 단백질과 지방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반면에 인공적으로 합성된 비타민을 보조식품의 형태로 섭취하는 것은 위험하며 채소나 과일로 섭취하는 천연 비타민도 많이 먹는다고 해서 몸에 좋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이는 미네랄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조류에 함유된 요오드는 생명 유지에 반드시 필요한 미네랄이지만 지나치게 섭취하면 갑상선암의 발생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콜라겐이나 글루코사민처럼 피부 탄력, 미백, 운동 능력 향상, 관절통 완화에 도움이 된다는 보조식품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입으로 섭취한 콜라겐이 피부를 직접 탱탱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아니며 글루코사민이 무릎까지 닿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먹은 것은 일단 장 속에서 분해되거나 혈액으로 들어가 아미노산이나 당의 형태로 이용되기 때문입니다. 콜라겐은 단백질의 일종이며 글루코사민은 당의 일종입니다. 보조식품으로 콜라겐이나 글루코사민을 섭취한다는 것은 단백질이나 당을 아주 조금 섭취한 것과 마찬가지인 셈입니다. 콜라겐은 피부에만 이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모든 조직에 존재하면서 몸이나 피부, 장기의 형태를 유지해주는 구조재 역할을 합니다. 나이를 먹으면 이 콜라겐 합성 능력이 저하되는데 눈에 띄는 변화로는 피부의 탄력이 없어지거나 수분을 유지하는 힘이 떨어져 주름이 쉽게 생깁니다. 글루코사민은 온몸의 연골이나 결합 조직에 분포하며 연골세포를 형성하는 가장 중요한 영양소 중 하나입니다. 콜라겐과 마찬가지로 나이를 먹으면 합성 능력이 떨어지고 연골은 닳으면 재생되지 않기 때문에 무릎에 통증과 부종이 생깁니다.
보조식품은 특정 영양소의 과잉 섭취 위험이 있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적당한 운동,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생활로 신진대사를 원활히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염분은 적게 섭취할수록 좋다는 인식이 정착한 탓에 라면, 국물 같은 음식을 남기지 않고 모조리 마시면 몰상식한 사람 취급을 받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과도한 염분 섭취는 몸에 해롭지만 염분의 결핍은 생명을 위협합니다. 소금의 성분인 나트륨은 뇌가 보내는 명령을 신경세포에 전달하는 등 생명 유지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혈중 나트륨 농도가 지나치게 떨어지면 의식 혼탁, 구토, 혈압 강하, 실신 등 심각한 증상을 불러오며 최악의 경우 생명을 잃습니다. 설탕, 쌀, 빵의 경우 하얗게 정제한 식품을 마치 독이라도 되는 양 혐오스러워하는 반면에 흑설탕, 현미, 검은 빵은 무조건 치켜세우는 것도 비과학적인 태도입니다. 양쪽 모두 장단점이 있으므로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균형 있게 먹으면 됩니다. 최고의 건강법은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이다. 무조건 건강해지는 생활 습관을 한 가지 추천하라고 한다면 나는 두말할 것도 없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를 꼽을 것입니다. 밖이 어두워지면 잠자리에 들고 동트기 전에 일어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이는 인류가 수백만 년 동안이나 반복해온 기본 리듬으로 우리 몸에 가장 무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뇌는 수면 중에 기억을 선별해 쓸데없는 정보는 지우고 필요한 정보는 우선순위에 따라 정렬합니다. 따라서 잠에서 막 깨어난 머릿속은 방금 청소를 끝낸 방처럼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생활을 계속하면 뇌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쾌감에 눈을 뜨게 되고 결과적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않게 됩니다. 시간에 여유가 생겨 마음도 여유로워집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기의 의학적 효용은 우선 아침 햇살을 받음으로써 자율신경의 작용이 활성화되고 체내 시계도 리셋된다는 점입니다. 자율신경은 소화기관, 혈관계, 내분비샘, 생식기 등 생명활동에 관여하는 여러 기관을 지탱하고 있으므로 몸의 이런 작용은 아주 중요합니다. 인간의 체온은 새벽녘에 가장 낮아졌다가 낮 동안에는 상승하고 밤이 되면 다시 떨어집니다. 따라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면 체온이 높아지기 시작할 때 일어나 체온이 떨어지기 시작할 때 자게 됩니다. 이런 습관은 우리 몸의 리듬을 타고 자율신경뿐만 아니라 면역, 호르몬 등 몸의 모든 기능을 가장 무리 없고 쾌적하게 작동시킵니다. 세포의 신진대사를 촉진하는 성장호르몬 등의 각종 호르몬은 수면 중 특히 24시 전후에 가장 활발히 분비됩니다. 매일 이 시간대에 숙면을 하면 뼈와 근육이 튼튼해지고 피부가 재생되며 병이나 상처가 순조롭게 회복됩니다. 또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만으로도 비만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나친 청결은 도리어 몸에 해롭다. 우리 몸의 면역 상태는 자연계의 불결한 것, 기생충, 세균 등에 접촉하면서 성숙해가므로 지나치게 청결한 환경에서는 약해집니다. 아토피 같은 알레르기는 너무 청결하게 소독, 항균하는 데서 생길 수 있습니다. 인간은 원래 몸 자체가 세균 덩어리입니다. 입속에 있는 세균만도 수십억에서 100억 개에 이를 정도입니다. 인간의 몸에 세균이 없다면 우리는 즉시 병에 걸리고 말 것입니다. 나쁜 균을 없애야 한다는 단순한 생각에 하루에도 몇 번씩 비누로 얼굴, 몸 등을 씻으면 피지도 포도구균도 사라져 결과적으로 나쁜 균이 증식해 피부가 거칠어집니다. 특히 얼굴을 자주 씻어서 거칠어진 곳에 영양크림 같은 화장품을 바르면 나쁜 균이 마음 놓고 활개를 치게 되므로 피부 상태가 더욱 악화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혼잣말하는 것은 좋은 습관이다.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위해 열심히 몸을 움직이며 운동하는 사람은 많지만 입 운동에 신경 쓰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예를 들어 껌을 씹으면 뇌 전체의 혈류량이 늘어나는데 이것은 여러 차례의 실험으로 증명된 것입니다. 또한 입으로 소리를 내면 스트레스가 해소됩니다. 다른 사람과 이야기를 하면 기분 전환이 되어 오감과 감정 상태도 자극을 받습니다. 혼잣말을 하거나 텔레비전을 보면서 대꾸도 해보고 자신의 의견을 말해보는 것도 좋은 습관입니다. 큰 소리로 얍 파이팅 같은 기합을 외치면 뇌의 빗장이 열린다고 합니다. 무섭거나 실패할 것 같다는 생각이나 잡념 등이 깨끗이 사라져 실력 이상의 힘이 발휘되고 큰 소리를 내면 그것이 진짜 에너지와 힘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웃음은 부작용이 없는 명약입니다. 횡격막이 상하로 크게 움직여 배근육과 등근육이 운동됩니다. 위장을 자극해서 배변도 원활해지며 심호흡 효과 등으로 자율신경과 호르몬의 균형이 바로잡혀 혈당치나 혈압이 안정되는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웃으면 얼굴 근육도 운동이 됩니다. 평소에 우리는 표정근의 30% 정도밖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웃을 때는 가능한 한 입을 크게 벌리고 웃는 것이 좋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노래를 통해 슬픔, 기쁨, 그리움 등 여러 가지 감정을 발산할 수 있기 때문에 속이 후련해져서 몸도 가뿐해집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습관. 응급 상황일 때 외에는 병원에 가지 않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검사로 인한 방사선 피폭이나 의미 없는 수술, 약의 부작용으로 고통받거나 사망할 위험이 크게 감소합니다. 나이가 들면 몸의 균형을 잡기가 어려워서 쉽게 골절을 일으키니 계단을 오를 때는 반드시 난간을 잡고 오르도록 합니다. 감정 표현을 하십시오. 희노애락이 강할수록 뇌는 아주 활발하게 활성화되고 기억을 저장하는 서랍도 늘어납니다. 치매를 예방하려면 두뇌 트레이닝보다 의식적으로 여러 가지 일에 호기심을 가지고 즐거울 때나 기쁠 때 크게 웃고 슬플 때나 화가 날 때는 마음껏 울어야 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